기쁨 노트는 나에게,
저에게 기쁨 노트란
새벽 말씀 묵상이 굿모닝 인사라고 하면 이 기쁨 노트는 하루를 정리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good night 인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쁨 노트로 오늘 있었던 일, 감사한 일을 떠올리다 보면 어릴 적 소풍 때 있었던 보물찾기가 생각나고 하는데요. 그 찾은 보물이 아주 대단한 것이 아니어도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꼈던 것처럼 기쁨 노트는 나에게 보물찾기이다.
기쁨 노트를 하기 전에는 제가 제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기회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 기쁨 노트를 하게 되면서 나의 기분이 어떠한지 체크도 하지 않은 상태로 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기쁨 노트를 통해서
안녕하십니까.
내 내면을 깊이 찾아보는, 들여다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 기쁨 노트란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다.